자, 일단 토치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토치 같은 경우에는 음, 여기 위에 메인 밸브가 있어요. 메인 밸브를 열고 여기 정압기를 가지고 어, 압력을 조정하게 되는데, 통상 보면 이 정압기는 어, 수험자가 만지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간혹 보면은 어떤 시험장 가면 이것까지 만지라고 하는데, 보통 보면 이제 안전상 문제 때문에 요거는 수험자가 잘 안 만지고요. 어, 보통 메인 밸브를 이렇게 열고 닫거나 아니면 토치만 조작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거는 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이 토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어, 이 토치 같은 경우는 밑에 보면 호스가 두 개 있죠. 그래서 여기서 적색 호스 같은 경우는 가연성 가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조냉동 시험 보실 때는 이 가연성 가스가 아세틸렌이고요. 그리고 이 녹색 호스는 산소가 들어오는 호스예요. 그래서 아세틸렌과 산소를 혼합해서 사용하는 어, 우리가 가스 용접 또는 뭐 산소 용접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적색 호스와 아래쪽 밸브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빨갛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 밸브를 열게 되면 아세틸렌 가연성 가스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녹색 호스 같은 경우는 위쪽 밸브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위쪽 밸브 열게 되면 산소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메인 밸브 일단 열어보고요. 열어서 우리가 이 불을 붙일 때는 불을 붙일 때는 아세틸렌 가연성 가스를 먼저 열고요. 그 다음 불을 붙이고 산소 농도를 어, 조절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토치를 잡으실 때는 어, 제가 오른손잡이니까 저를 기준 설명드릴게요. 요렇게 움켜집니다. 움켜져서 항상 요 집게와 엄지로 산소 밸브를 조절할 수 있게끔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왼손으로 가스 밸브를 조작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보면 요렇게 잡아놓고 가스 열고 산소 열고 막 이렇게 하죠. 어, 왼손으로. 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면은 대응이 늦으니까 처음에 습관을 들일 때부터 요 집게 손가락과 엄지손가락 오른손으로는 산소를 조절하고요. 그리고 왼손으로는 가스밸브를 조작해 주세요. 자, 요렇게 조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이 화구 있죠? 화구는 항상 아래쪽으로, 우리가 불을 붙이거나 작업할 때, 그리고 혹은 어 뭔가 주변을 살필 때도 항상 화구는 아래쪽에 가야 됩니다. 이거 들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반대쪽에 있는 사람 다쳐요. 그리고 이 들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 큰일 납니다. <laughs> 이거 잘못하면 폭발해요. 어, 우리가 흔히 이 감전사고는 어때? 전기용접할 때 감전사고는 혼자 가잖아. 근데 이 가스 사고는 어때요? 폭발해요. 같이 가는 수가 있어. <laughs> 그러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다 같이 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화구를 항상 아래쪽에, 그리고 뭔가 이제 주변을 살펴야 된다. 뭘 가지러 가야 된다. 그럼 반드시 메인 밸브 잠궈주세요. 이 토치 잠그고 메인 밸브를 잠그고 다시 세팅하든 뭘 가져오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요게 가장 기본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 어, 점화를 한번 해볼 텐데, 점화라는 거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밑에 가스를 먼저 열어주세요. 가스 밸브를 먼저 엽니다. 열고 이렇게 보시면 스파크 라이터라는 게 있어요. 스파크 라이터로 마찰을 일으켜주면 이렇게 불이 붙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가스압이 센 경우에는, 가스압이 세면 요게 불이 떠요. 토치 화구 입구에서 불이 떠버립니다. 요런 거를 산화라 그래. 음. 그리고 반대로 가스압이 낮아버리면 이렇게 그름이 나요. 어, 그름이 막 납니다. 요런 걸 이제 뭐 불완전 연소라고 하죠. 그래서 어, 처음에 불을 켜주시, 켜주실 때는 가스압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시고, 만약에 내가 켰는데 산화되었다, 어, 불이 떴다, 그러면 가스를 낮추면서 산소를 이렇게 열어주는 겁니다. 음. 그리고 만약에 어, 그름이 난다 그러면 이제 통상적으로 내가 처음에 가스를 열 때 아, 조금 더 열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좋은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점화가 되었으면 그 다음 산소를 이렇게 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불꽃 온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 다시 한번 이 끄실 때는 산소 잠그고 가스 잠그는 이제 역순인데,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리면 정리해서 이제 가스를 엽니다. 이 가스를 여실 때 항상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등으로 체크를 합니다. 요즘에는 워낙에 많이 하니까 소리만 들어도 대충 알아요. 아, 요 정도 압이면 되겠구나 하는데, 만약에 초보자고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가스 열고요. 소리 너무 세면 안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손을 갖다 대보세요. 아, 요 정도 압이면은 불이 어떻게 이제 붙더라 라는 거를 익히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음, 제 감대로 할게요. 일단 가스 여시고요. 그 다음 붙이고. 자, 산화되지 않았고 압력도 좋습니다. 그름 안 나요. 이 상태에서 산소를 서서히 엽니다. 이렇게 열어주세요. 음. 그리고 불꽃 온도를 높이실 때는 가스 열고 산소 열고, 가스 열고 산소 열고. 반대로 불꽃 온도를 낮출 때는 산소 잠그고 가스 잠그고, 산소 잠그고 가스 잠그고. 낮출 때입니다. 낮출 때는 산소 잠그고 가스 잠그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불꽃 온도를 높일 때는 가스 먼저 산소, 그 다음에 불꽃 온도를 낮출 때는 산소 잠그고 가스, 요 순서입니다. 그리고 불을 끄실 때는 산소를 잠그고 가스를 잠그는 거예요. 음, 킬 때는 가스를 먼저지만 어, 잠글 때는 산소를 먼저 잠궈줘야 역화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적으로 어, 우리가 강관 용접, 그리고 이종 용접인 황동 용접, 그리고 동관 용접을 하게 되는데, 이때 그 강관 용접, 스틸 용접이죠. 스틸 용접이 불꽃 온도 가장 세야 되고 압도 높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종 용접, 황동 용접 같은 경우에는 그 중간 단계의 불로 어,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은납 용접은 동관이 쉽게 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 세 가지 용접 중에 가장 온도가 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 정도 익혀두시면 되고, 어, 이제 어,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어, 용접을 시작해 볼 텐데요. 용접 순서는 외접, 내접, 황동 용접 순으로 할 겁니다. 두 개의 용융점이 맞으면 탁 붙어요.
자, 요렇게 붙어서 자, 이제 어느 정도 빨개지네요. 그러면 동간 쪽에 같이 예열하겠습니다. 그 다음 마킹 부분이 L자에 맞게끔 맞춰줍니다. 자, 이렇게 마킹 부분을 L자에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구십 도 bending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밑에서부터 올라가면서 용접하시면 돼요. 자, 일단 이렇게 열을 주시고요. 열을 주되 이 백심이 동간에 닿지 않게끔 불을 대면서 녹아 들어가면 살살 긁어주시면 되죠. 자, 이때 불을 계속 붙이고 있는 게 아니고 불을 붙였다 뗐다 하면서 어떻게 해요? 은납봉을 쌓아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불을 좀 멀리서 어, 열 조절도 좀 해주시고요. 불을 계속 똑같이 대고 있는 게 아니다 라는 소리죠.